안녕하세요. 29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허프로가 겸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다른 업체들을 보면 두세 명씩 모여서 이렇게 거의 허위 매물을 올리고 사기를 치고 그러면서 자기가 전부 판매왕이랍니다. 그리고 자기가 전부 판매 1위라고 합니다. 저는 어떤 판매왕이냐, 지금 보시면 아침마당이라든지 심지어 KBS 뉴스 지금 나가고 있죠. 뭐 상상 대결이라든지 여러 이 공중파 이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수많은 연예인들이 이 허프로 이 카카오토를 응원을 해줬습니다. 오늘만큼은 허프로가 이 겸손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허프로는 약속드리겠습니다. 쫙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허프로가 판매왕 1위라는 것을 지금 영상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허프로는 클래스가 다릅니다. 클래스가. 오늘 비가 많이 오는 날인데 오늘 카카오토 출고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450입니다. S450, S500입니다. 그리고 S500 화이트, X6입니다. X6, X7. 자, 그리고 S450, 역시 S500입니다. 그리고 S450, S450. 우리 시청자 여러분, 허프로가 이렇게 많이 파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철저한 관리, 철저한 AS, 평생 AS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한테 허프로가 분명히 약속드리지만 오늘 출고 인증을 하고 있는데 허프로가 판 차는 분명히 이 책임을 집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더 많은 폭풍 할인과 낮은 저금리의 리스 전부 다 진행합니다. 지금 바로 이렇게 출고 대수들이 허프로를 인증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카카오토 2 PPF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카카오토 2 PPF장으로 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 PPF 시공을 기다리는 모델입니다. 바로 이 S450입니다. S450 전체 PPF를 합니다. 허프로는 알죠? PPF 허플 저질 PPF 하면 200% 가격 물어냅니다. 자, 그리고 7 시리즈입니다. 블루클린 그레이. 이 차는 바로 허프로 차입니다. 허프로 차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블루클린 그레이 이 차는 제 차인데 제가 지금 투톤으로 입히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엔진 후드만 까맣게 해놨죠. 여기까지 이제 까맣게 해서 이 투톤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명차를 만들 겁니다. 명차를 만들 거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여기도 지금 뒤에를 완전히 펴서 이제 확장을 합니다. 확장을 해서 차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게끔 확장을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지금까지 이 허프로가 인증한 차들을 전부 지금 출고차들이 이렇게 비가 오는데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한마디로 다 증거입니다. 어디 가서 헤매지 마시고 허프로한테 지금 전화번호 따르르 나가고 있습니다. 7 시리즈 S클래스 폭풍 할인 진입을 제가 분명히 허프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차가 PPF 투톤이 입히는 즉시 제 차 리뷰를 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